오늘 좀 중요한 경기였는데요. 저희 팀이 꼭 승리를 가져갔어야 되는 경기인데 아쉽게도 무승부로 비겼지만 또 선수들이 또 그에 못지않게 또 열심히 뛰었다고 생각합니다. 몸 상태가 이제 100%로 올라오려면 아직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. 이제 차근차근 남은 경기 잘 준비하면서 몸 상태를 끌어올린다면 팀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 경기가 그렇게 거칠었는지는 <laughs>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요. 축구 경기는 항상 기본적으로 거친 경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개의치 않고 앞으로 이제 강팀과의 경기가 남았는데 저희도 그에 못지않은 강팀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남은 경기 다 승리하고 이제 후반기로 들어서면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